엎어져 안 엎어져요? 무슨 공 칠 때요?
너무
아니, 커트볼 칠 때는 안 엎어져요.
안 엎어져요?
아니, 이게 엎어진다는 게 한 번씩 맞출 때 이게 엎어지는 게 있지만 준비 자체, 설정 자체는 엎어져 있진 않아요.
네.
일단 스트로크를 조금 더 보완을 해야 돼. 그 들어가면 거의 득점인데. 네.
확률 높아요. 근데 오늘 이거 하고 내일 백 한번 하고 싶어요.
아, 내일 레슨.
내일 맞죠? 목요일.
어, 내일 목요일. 어, 그럼 내일, 오늘 스트로크 위주로 하고 내일 백하고.
네. 네.
백은 뭐 백 드라이브를 말하는 거예요? 쇼트를 말하는 거예요?
네. 찍히지 않은 거 들어 올리는 거랑 쇼트랑 두 개 다 하면.
아, 그럼 내일 그거 위주로 하고 오늘 스트로크 위주로 하고. 네. 자, 바로 스트로크 해볼게요.
저 몸 안 풀고 왔어요, 근데.
네, 너무 안 풀었어요.
괜찮아요.
자, 스트로크 세워서, 각도 세워서 위로. 네. 조금 더 멀리. 그렇지.
아.
그렇죠. 지금도 좀 전에 걸렸을 때가 엎어져서 걸린 게 아니라 변, 변화가 덜 막았을 때는 그렇게 쳐도 돼요. 근데 더 깎였을 때는 더 올려줘야 되는 거지. 네. 근데 이게 안 엎어지더라도 한 번씩 꺾이면 떨어져요. 열어서 멀리 각도 더 세우고 있다가 더 올라가듯이. 그렇지. 조금씩 걸리면 더 올라가듯이. 더 위로.
풀려야
위로 쭉. 네. 또 꺾는다. 옆으로만 당기면 떨어져요. 올라가듯이. 그렇죠. 별로 안 깎일 때는 그렇게 쳐도 돼요. 몇 번 쳤을 때 일단 치면서 상대방 커트가 깎이는지 안 깎이는지를 누나가 파악을 빨리 해야 돼.
음.
커트볼 커트볼 쳐볼게요. 각도 세워서 그렇죠. 떴을 때, 그렇죠. 기다리고 좋아요. 지금처럼 떴을 때는 보고, 그렇죠. 그럼 떴을 때, 네, 그렇죠. 좋아요. 손목 안 꺾이게 열어서 살, 손목을 살짝만 옆으로 까서 친다 생각해요. 살짝, 살짝만, 살짝만 깐 상태로 그대로. 네. 그렇지. 코스 바꾸는 거는 상체랑 팔이 가면서
아.
손목 힘을 쓰면 안 되고.
자, 위로 올리듯이, 위로 올리듯이, 또 옆으로 당긴다. 또 옆으로, 더 위로. 쭉. 힘 빼고 있다가 하체 눌러줘야죠. 네, 눌러서 회전. 또 덮는다. 안 꺾기.
그냥 여기 맞는다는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여기도 맞긴 맞는데 뭔가 이렇게 맞고 있어. 여기, 여기도 같이 맞는다 이거죠.
아, 랜덤으로 맞는다고.
네. 여기도 맞긴 맞지만은 이쪽으로도 많이 맞아요. 최대한 이제 이쪽에 많이 맞추려고 해요. 그리고 깎이는데 그대로 옆으로 가면 걸린다 했어요. 근데 올리긴 올리더라도 걸릴 때는 꺾어서 꺾으면 더 힘들더라고요. 이게 엎는 거랑은 다른 거라고요. 그대로 가요.
그대로.
그렇지. 하나, 둘, 셋. 하체 잡아서 하나, 둘, 셋. 하체 눌렀다가 네. 하나, 둘, 쭉. 중심 왼쪽. 네. 그렇지. 자, 이제 요 잡아치는 게 습관이 되고 나면, 자, 백 쪽에 있어 보세요. 이따가 다리부터 눌러놓고 쳐볼게요. 확 돌으면 다리부터 눌렀다가 후, 더 빨리 확 돌아야 돼.
아, 네.
하체 눌렀다 바로 앞으로 말고 옆으로. 응. 앞으로 돌 발이 일단 앞으로 안 와야 돼요. 응. 옆으로만 가면서 회전. 또 앞으로 돌아. 뒤로 가세요. 뒤로. 응. 점프를 뒤로. 그렇지. 더. 점프를 뒤로. 이제 요런 공을 잘 쳐야 돼요. 근데 절로 보내려고 꺾으려고 하고 있어. 눌러서 허리, 허리 뒤로 틀어서 눌렀다가 더 올리지. 걸리면 스윙을 더 위로. 그렇지. 스윙을 더 위로. 그래서 튕겨져 나가게 발이. 네. 항상 연타가 될 수 있게끔 튕겨지려고 해야지 갈 때도 빨리 가지. 자, 서브 넣고 최대한 선제 잡으려고 해보세요. 스트로크로. 이제 요 스트로크나 되고 나면은 백드라이브 하더라도 이렇게 있다가도 확 또 서진단 말이에요. 그 스텝이. 백드라이브 하더라도. 근데 이 스텝이 안 만들어져 있으면은 하고 나면 이렇게 돌려. 이게 원래 누나가 잘하던 거잖아. 가기까지만 회전 없이 팔로만 하는 거야. 어. 자, 다리부터 눌러놓고 회전. 다시 다리 눌렀다가 회전. 회전하면서. 자, 한번 하나, 둘, 쭉. 방금도 다리가 펴졌어. 장차기 잘해놓고 다리가 안 눌러지는 거야. 이쪽은 그래도 생각보다 조금 돼요. 그래도 원래는 아예 안 돌았는데 조금씩 돈단 말이야. 이쪽도 발은 잘 까놓고 다리가 잘 안 눌러져. 펴진단 말이야. 하체부터 숙여놓고 그냥 이렇게 차지. 준비 자세부터. 준비에 맞았는데. 준비 자세. 그렇지. 잘했어요. 그래야 차라리 한 대만 치더라도 손이 올라간단 말이야. 낮춰서 다리 눌러서. 그렇지. 그 누르는 회전면은 일로만 쳐도 솔직히 거의 득점이란 말이야.
넓고 맞춰
다리부터 눌러놓고 회전. 다리 안 펴지게. 다리가 안 펴져야 방금 것도 가면서 내가 확 때릴 수가 있어. 하나, 둘, 셋, 회전.
아이고.
잘 기다렸어. 근데 잘 기다렸는데도 조금 멀었단 말이야. 그러면 좀 더 멀리 엎으면 안 되고. 나이스. 자, 랠리 안 해도 되니까는 첫 번째 일로 쳤어요. 두 번째 일로 반대쪽. 첫 번째 일로 치면 하체가 받으면 두 번째는 또 반대쪽. 잘 펴졌어. 하나, 둘, 더 눌러놓고. 좋았어. 쳤다가 확 가는 건 좋지만 이걸로만 확 안 가게.
쭉.
같이 확 돌아가야죠. 다시 눌렀다가 어이구, 잘했어, 잘했어요. 하체가 더 내려가 있다가 준비. 자, 방금도 회전을 했는데 서서 가야 돼. 낮춰서 밀어.
하지 보고.
하체 눌러서 밀어. 발이 앞으로 더 들어오게. 옆으로. 다리 더 앉아보세요. 앉아서 공이 자꾸 어떻게 떨어져요? 완전히 이렇게 가죠. 더 멀리.
잘하사.
어, 이거 위로. 어, 잘 잘했어요. 다 앉아서. 하체 가만히 있다. 하체 눌러서 들고 회전. 반대로 쳐야 되네. 누나 공 자체가 조금 날카롭기 때문에 반대로 잘 빼야 득점이 빨리 나요.
내 쪽으로.
하다가 이제 상대방이 조금 잘 따라가면서 움직이면은 패턴을 또 뭐 일로 두 개 쳤다가 또 절로 뺐다가 서브. 응. 먼저 쳐야 한 번 한 번. 하나, 둘, 셋, 시작.
아이.
일단 무조건 한 번 치고 다음 반대쪽. 하체 눌러서 다시 시작하게. 너 준비 자세. 하나, 둘, 셋. 또 팔 막아야 돼. 발은 가긴 가는데 괜찮아. 그래도 다음 연타 준비가 잘 돼요. 가볍게 앞발로 장발.
아이고.
아이. 시합 때 화서브 많이 나요? 백서브 많이 나요?
저 근데 화서브 거의 넣어요.
화서브를 거의 넣어요? 백서브 한번 넣어보세요. 백서브 왜 잘 안 넣어요?
나갈까봐 무서워.
연습을 많이 했어요. 연습을
계속 너무 공격하다 보니까 여기 가서 이렇게 미스가 안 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럴 수 있죠. 주로 많이 넣으니까. 다시 더 좀 누르면서 나중에 지금 약간 변화가 괜찮긴 한데 더 많이 줄 수 있어요. 어깨로, 그 팔꿈치로 안 가면 또 채 헤드가 먼저 나가면. 방금도 옆으로 많이 당기니까 앞으로 많이 간단 말이야. 채를 좀 더 누르면서 가야지. 살짝 U자를 그린다는 느낌. 살짝. 팔을 더 밑으로 내리고 힘 빼고 힘 빼고. 네? 왜 이렇게 하고 있어?
아, 버릴까봐.
그렇지. 잘했어요. 자신 있게 해야지. 제가 넣을게 한번 받아보세요. 됐어요. 이게 요령을 알려주는 거예요. 누나 첫 번째는 오른쪽을 많이 비켜 맞췄어요.
네.
그럼 왼쪽을 맞추면 대부분 사람들 잘 못 견뎌. 일로 나가요. 자, 이쪽으로든 이쪽으로든 내가 오른쪽 맞췄으면 공 왼쪽을 많이 비켜쳐야 돼. 이제 일로 줘보세요. 좀 더 이쪽 보고 밀어야 돼요. 이쪽으로 오더라도 왼쪽을 맞춰야 돼. 자, 서브 한번 넣어보세요. 놓고 공 왼쪽을 맞추지. 틀어서 그, 트는 건 맞지만 여기 말고 몸 중간에. 그렇죠? 그래서 왼쪽을 긁어치려고 해보세요. 왼쪽으로. 다시 낮추고 왼쪽으로. 그렇지. 네. 그렇게 하면 이 좌우가 회전이 바뀐단 말이에요. 준비. 놓고 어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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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만 줄이면은 커트는 돼요. 회전 넣어보세요. 회전. 그냥 세워놓고 지나간다 생각하세요. 쓰면 안 돼요. 그렇지. 하고 들고 내려가 있으면 안 돼요. 회전 넣었으면 무조건 챙기고 위에서. 그렇지. 자, 누나가 잘하는 게 또 뭐예요? 쇼트가.
빨리죠.
그렇지. <laughs> 그러면 쇼트하게 만들고 다다다닥 누르면 된단 말이에요. 그것도 누나의 장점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포인트도 누나가 자신만 있으면은 바로 때려도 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상대방이 한 방으로만 못 치기만 만들어 놓고
하면 안 돼.
일단 모서리로 위에서 바로 쭉쭉. 그렇지. 응. 그렇게 지금처럼 하면서 또 방향. 응.
뭐 한다 소리도 나고. 잘 치시네.
온다. 그럼 위에서 바로. 그렇지. 그것도 참 잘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주로 커트볼이랑 이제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시합 때 연습할 때부터 회전볼도 좀 넣어놓고 이런 연습을 해야 시합 때도 써먹지.
맞아요. 진정세 커트는
그래서 뭐 만약에 커트 내 볼 내가 때리려고 하는데 뭐 자신이 없거나 오늘 별로 잘 안 된다 하면 또 회전 넣고 작전 또 바꿔서 쓰면 된단 말이야. 저처럼 안 때리는데 죽어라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하면 안 돼요. <laughs>
제가 잘하죠.
아, 저도 그러면 안 되는데 아이씨, 될 때까지 하려고 하니까 좀 있단 말이야.
어, 넣고야 만다.
위에서 바로 같이 들었다가 아니 뭐 회전을 넣었는데 이런 데만 많이 주면은 상대방이 혹시나 잘 밀 수도 있다. 잘 밀면은 회전을 넣더라도 크로스를 좀 여러 군데 넣어봐야 돼. 특히 모서리. 위에서 자 갔다. 그러면 모서리 있다. 네. 빙이요. 위에서 오 바로 깎였어요. 네. 들고 나서는 뭐에 이렇게 가지. 팔을 밀어주면서. 네. 같이 눌러놓고 올리고. 방금 일부러 맞출 때 조절되겠네. 그것도 조절되면 좋긴 해. 눈속임이.
아니,
쳐보세요. 살짝 누르면서 살짝. 예, 이렇게 가면 안 돼. 그냥 예, 만들고 살짝만 누르면서.
이렇게 해도 회전.
맛없이. 졸로 튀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뒤통수가 맞는 것 같아도 왼쪽 오른쪽으로 같이 맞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번씩 이쪽으로도 넣어주고. 어, 그러니까 똑같은 자세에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일로 넣을 때는 조금 더 뭔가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지. 그래서 그래야 더 막 휘어간다는 거지. 안녕. 함께 받고 시작했다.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위서 빨아 빨리. 살짝 놓고 하체를 눌렀다가
왼다리 누르는
오른쪽 눌렀지. 오른쪽 누르고 있다가 공이 왼쪽으로 빠지면 그때 왼발이 옆으로. 팔부터 가놓고 왼발이 늦게 가지. 왼발이 가면서 팔이 가야지. 위, 에이. 그렇지. 아, 그거 이제 방금처럼 갔다가 눌렀다 바로. 많이 빼면 그지? 살짝 빼야 바로 나가지. 잘 잘했어. 내려서 가다. 너무 이상하지 말게요. 밑에서. 그렇지. 좋아요. 어. 이런 것도 많이 써먹어봐야 시합 때도 자신이 생긴다는 거야. 솔직히 이 서브 회전 놓고 하는 것보다 놓고 키웠다는 게 훨씬 낫잖아요. 어. 위서 들고 나이스. <laughs> 잘했어, 잘했어. 들고
아이.
낮춰놓고 회전. 다리 앉아놓고 회전. 그렇지. 대신 오른발은 안 들어오게. 방금은 괜찮은데 첫 번째가 자꾸 오른발 들어오게. 그래서 바로 네. 그러면 회전을 넣어놓고 나면은 일단 방어 준비를 해야 돼. 그럼 동작이 커지면 안 되겠지.
짧게.
짧게 짧게 하려고 들이고 있다가 팍 안 밀면은 팍.
오면은 맞출 땐 간결하게. 네.
회전이니까.
네, 상대방 공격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넘어오면 그냥 바로 딱. 오른발은 안 들어오게. 힘있게 오면 받아주고. 치고 가면 항상 힘 빼고. 그래서 하체 하체. 중심은 간결하게. 눌러서 힘만 주라. 스윙이 더 지나가줘야 모서리로 치고. 오른발은 안 들어오게.
오른발이 안 들어오면 여기서 기다리라는 말.
그 중심 누르고 그냥 회전. 그냥 회전. 회전이 돼야 또 눌렀다 바로 또 연타로 치죠. 근데 들어가면 또 튕겨서 나와야지. 근데 공이 만약에 길게 오는데 발이 들어간다. 그러면 나는 여기서 맞추려고 했는데 들어가면 여기서 맞는 거야. 힘있게 오면. 또 들어왔죠? 네. 그러니까 이제 방향 조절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아이고.
다시 쭉. 어, 방금 잘했어요. 그래도 덜 들어왔어요. 그래도 훨씬. 또 연타를 치죠.
아이고, 날라갔다.
하체 딱 눌러서
그래서 지나는 거 아니야?
몸 앞에서 맞춰야 돼. 몸 앞에서 따닥. 또 앞으로 들어가죠.
아, 안 들어가려고 했는데.
따닥. 그렇지. 발이 안 들어오고 원래 내가 맞춘 위치에서 공이 맞아야지. 여기 여기서. 더 앞에서 맞아야지. 거기서 공을 맞아야지. 그래야 공을 절로 보내지. 그렇지.